디베스 전문가님, 김난님 수고하십니다. 오월 이십육일 아들 결혼자금으로 디베스님 추천주로 대화제약 삼만 삼천오백 원 삼천육백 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삼만 오천 원 매도가 주셨는데 욕심부리다 매도를 못해서 걱정됩니다. 상담 꼭 부탁드립니다. 문자 보내주셨습니다. 아, 또 아들 결혼 자금이라고 하니까 너무 소중한 돈이라서 꼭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는데 전문가님 이 종목 어떤 진단 필요할까요?
아들 자금을 통해 가지고 매수를 하셨으면은 나름대로에서 제가 제약바이오주뿐만 아니라 거기에 따라서 또 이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든가 어? 코아스템이라든가 온라인 공개 방송을 통해서 이제 매매를 하신 것 같은데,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우리 그 시장님께서 팁을 딱 드렸으면 얼마나 좋습니까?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간 종목도 많았었는데 대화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이만 구천 원, 삼만 원 이렇게 제시를 해드리는데 삼만 삼천 원 이게 웬 말입니까 이게? 예. 이렇게 고점권에서 이제 매수하시면은 아직 안 되겠죠. 왜냐면은 제가 이만 구천 원 정도에서 제시를 해드려가지고 이거 얼마까지 간다고 했습니까? 삼만 오천 원까지, 삼만 오천 원에서 반드시 반, 반 정도 챙겨야 된다고 했었죠? 왜? 예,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종목을 제가 삼월 달 정도에서 나름대로에서 대화제약을 그 이제 그 제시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차트상에서 이제 본다고 하게 되면요. 차트상에서 본다고 하게 되면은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. 이 자리. 바로 이 자리였었죠. 그러면 이 자리에서 제가 이만 구천 원대 그리고 나름대로에서 삼만 원대 정도에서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었는데 그러면 이 정도에서 매수하셨으면 어떻습니까? 아, 바로 이 자리예요. 이 자리. 지금 삼만 오천 원짜리. 제가 앞서 온라인 공개 무료 방송을 통해 가지고 이 주봉상에서 요즘에 제약바이오주가 다 이런 패턴이에요. 중요 매물대를 이렇게 도달을 하게 되면 어때요? 이거를 강하게 돌파가 나와야지만은 그 다음 자리 있죠. 사만 원대까지 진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시가총액이 육천 원대죠? 그 아직까지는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은 삼만 오천 원대 매물을 지금 소화가 되고 있는 단계니까 다 지고 계시고 여기에 따라서 어, 이 물량을 강하게 돌파가 나와야지만은 삼만 팔천 원, 삼만 구천 원 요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최종적인 가격대는 제가 그렇게 설정을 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제가 추가적으로 해서 달성이 되면은 그 부분까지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대화제약 아직은 가능성이 있다 말씀하셨는데요. 삼만 오천 원 매물대 소화 중인 만큼 이 구간에 돌파하면 삼만 팔천 원, 삼만 구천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 말씀하셨습니다.